가정이라는 것이 참 사람들이 판단하는데 굉장히 중요한데, 살다 보면 이 가정에 대해서 이 가정이 맞나? 하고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 가정에 대해서 뭔가 의심하고 질문을 던질 때 그제서야 이 가정이 깨지면서 내가 세상을 보는 시각도 또 달라지는 거죠. 안녕하십니까. 고민해결의사쌤 이지원입니다. 같은 일이 생겼을 때 어떤 사람은 어 너무 잘된 일이다, 어, 진짜 너무 잘됐다 했는데 어떤 사람은 이러면 안 되는데, 어, 기분 나쁜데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를 보셨을 거예요. 특히 부부 사이에서도 그런 일들이 왕왕 있으면서 부부싸움이 되고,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깊게 들어가 보면은 사람마다 어릴 때부터 아니면은 정말 오랜 과정 속에서 학습되고 경험된 것에 의해서 생겨난 자기만의 가정들이 있는 거거든요. 그 가정에 의해서 생각하고 판단하고 슬프고 기쁘고 이렇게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그 사람마다의 가정을 두고 세상을 보면서 판단하고 그런 세상을 보는 시각이 생겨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되게 합리적인 것 같아도 자기만의 가정의 틀에서 세상을 보고 판단하고 자기가 느끼면서 살아가는 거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예를 들자면 강남의 대치동이나 부산이면은 어, 부산 해운대에 살아야지 우리 아이들이 인서울 대학을 가고 이렇게 의치대를 잘 간다라는 가정을 가지신 분이 많기 때문에 그쪽에 땅값이 비싸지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봐도 저희 남편이 멀리 서울에서 이제 수술을 하면서 따로 떨어져서 사는데 이거에 대해서 아들은 아빠와 함께 살아야지 잘 클 것이다 이렇게 가정을 세우신 분들께서는 저한테 말씀하세요. 아들 나중에 어떻게 클 줄 알고 그렇게 결정을 했어 이러면서 저를 뭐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며느리 시어머니 그거에 대해서 며느리 입장에서는 시어머니는 어떨 것이라는 가정하에 시어머니를 보고, 시어머니는 요새 며느리들은 어떨 것이라는 가정하에서 또 그렇게 보고, 이게 예를 들자면은 뭐 한도 끝도 없어요. 예. 그래서 가정이라는 것이 참 사람들이 판단하는데 굉장히 중요한데, 살다 보면 이 가정에 대해서 이 가정이 맞나 하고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 가정에 대해서 뭔가 의심하고 질문을 던질 때 그제서야 이 가정이 깨지면서 내가 세상을 보는 시각도 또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의학적으로 보면은 사람이 늙어서 죽는 거는 당연하다, 이러한 진짜 만고불변의 가정에 대해서 질문을 던지고 도전함으로써 노화도 질병이다, 이러한 가정을 전제로 노화를 깨기 위해서 의학과 과학이 무지하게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참 살다 보면은 의사로서, 아내로서, 엄마로서, 딸로서 세상 일이 그렇잖아요. 힘들어요. 막 힘든데, 근데 그 힘든 일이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그 가정과 이 현실이 안 맞아서 내가 힘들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내가 옳다는 가정을 잠깐 내려놓고 이렇게 해도 잘 될 수 있을 거라는 가정을 다시 세워봅니다. 그러면 내 마음이 좀 편해져요. 예를 들어서 아, 우리 애가 이렇게까지 내가 얘기를 했는데 말을 안 들어. 그러면 그거조차도 우리 애에 대한 철벽 같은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가정이 있고 그거와 애가 안 맞아서 이렇게 우리가 지금 고통스러운 거지 애가 뭐 이렇게 생각하기 전에 일단 나의 가정을 한번 다시 살펴봐야 되는 거죠. 제가 애가 너무 말을 안 들어서 오늘 한번 막말하고 화를 내고 싶은 마음이 이까지 올라오더라도 내가 다시 막말하고 화내고 하면은 이 애는 다시 옛날처럼 나빠질 것이다 라는 저 가정을 제가는 자꾸 떠올리고 자꾸 알아채기 때문에 화가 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애가 못 알아듣는 데는 나의 책임이 있다라는 가정을 다시 한번 떠올리는 거죠. 내 책임도 있는 거예요. 사람이 화가 나는데 내 책임 하나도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화가 나는 거지, 나도 어느 정도 책임이 있다 생각하면 절대 화가 날 수 없죠. 그래서 여러분도 잘 생각해 보시고 여러분 안에는 어떤 가정이 있으신지 한번 떠올려 보시고 내가 진짜 힘들 때 내 가정이 뭔가 잘못된 건 아닌지 한번 떠올려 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고 또 나는 또 이런 고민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아래 그 링크에 사, 그 메일이나 링크에 사연을 보내주시면 거기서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분들에게 제가 성심성의껏 진심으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